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2년 11월 10일 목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0.91% 빠져서 2402로 마감을 했습니다. 꽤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1% 가까이 빠졌고요. 그래도 2400선을 지키긴 했습니다. 2402로 이렇게 마감을 했네요. 오늘은 외국인이 1100억 정도 이렇게 팔면서 계속해서 외국인 순매수가 이어졌었는데 오늘은 조금 이제 매도가 나왔습니다. 간밤에 미국 중간 선거가 있었죠. 근데 지금 결과가 시장이 예상했던 대로 나오지는 않았어요. 원래 시장에서 이제 예상했던 거는 양원 다 이제 공화당이 이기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아직 결과가 완전히 나온 건 아닌데 상원은 지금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원만 가져가고 상원을 못 가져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좀 기대감이 좀 꺾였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하락이 꽤 컸고요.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1.9% 이렇게 빠졌고요. 나스닥은 2.4% 빠졌습니다. 이게 이제 왜 공화당이 양원을 다 잡았을 때 이거를 호재일 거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냐면, 지금 아무래도 미국은 인플레가 계속 걱정이죠. 근데 인플레를 잡으려면 이제 재정 같은 경우도 긴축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민주당 바이든 정권은 별로 긴축을 하고 있지 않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막아주려고 이런 공화당이 되기를 바랬었던 건데, 역시 주식시장은 참 마음대로 이렇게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이 그렇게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우리나라 코스피는 나름 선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0.9% 이렇게 빠졌으니까요. 좀 상대적으로 덜 빠졌고요. 확실히 올해 이제 코스피가 워낙 안 좋았다 보니까 지금은 코스피가 조금씩 이 갭을 줄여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전히 코스피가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 근데 올해 이제 보면 니케이가 4% 빠지고 다우가 10% 빠졌는데 코스피가 여전히 19% 이렇게 많이 빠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이제 저점이 거의 1350원대까지 갔는데 오늘 좀 이렇게 급반등을 해가지고 1376원, 이렇게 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상승세에 좀 제동이 걸린 모습이고요. 이게 근데 이제 하루짜리 조정이면 다시 이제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결정하는 거는 오늘 밤에 나올 CPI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CPI 지수가 잘 나와야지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또 걱정은 되네요. 지금 컨센서스가 8%입니다. 그래서 8%, 8.1 정도까지는 그렇게 쇼크 수준은 아닐 건데, 만약에 8.2 이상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또 CPI로 쇼크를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또 만약에 7.9나 7.8 같이 이렇게 좀 낮게 나오면 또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주식시장이 다시 이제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오늘 밤에 CPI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주요 종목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삼성전자가 많이 빠졌어요. 삼성전자가 2.5% 이렇게 빠지면서 지수보다 훨씬 많이 빠졌고요. 삼성전자가 참 그래도 요새 반등을 좀 했었는데, 이런 때 또 그렇게 버텨주지를 못하네요. 이렇게 좀 많이 빠져버렸습니다. 아무래도 계속 삼성전자는 그런 주주환원이나 이런 거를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그래서 좀 그렇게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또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LG에너지솔루션이 1% 이렇게 오르면서 역시 지금 우리나라의 최고 주도주는 2차전지인 것 같네요. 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오늘 사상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61만원까지 갔었고요. 네, 그래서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정말 이제 근데 참 가치 지표로는 비싼 주식이에요. 지금 보면 시가총액이 140조가 넘었고요. 지금 추정 PER도 150배가 넘습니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성장성이 엄청나기는 하지만은 진짜 비싼 영역이라서 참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하기가 그렇게 쉬운 종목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보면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지금 참 강합니다. 90만원대 이렇게 안착을 한 모습이고요. 네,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1년 내내 거의 보면 횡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요즘같이 이렇게 빠지는 하락 장세에서 횡보를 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선방하고 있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바 같은 경우가 지금 SK 하이닉스는 거의 3위를 두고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시가총액이 64조 정도씩 되고요. 네, 그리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한 종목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지수가 거의 1% 가까이 빠지다 보니까요. 대부분 하락을 했는데 역시 2차전지 또 포스코케미칼, 네, 이런 주식 같은 경우는 1.3% 이렇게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역시 2차전지가 좀 차별적으로 강하다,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포스코 같은 경우가 이제 0.8% 빠졌는데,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사실 2차전지 쪽으로 조금 이제 편입이 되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2차전지 관련해서 매출이 나오기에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아직 강한 모습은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장기적으로 포스코홀딩스도 좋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 외에 뭐 주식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 S-오일 같은 경우도 오늘 3% 이렇게 빠졌는데 WTI가 좀 다시 약세로 가버렸어요. 90달러가 넘었던 이제 WTI가 지금 85달러거든요. 네, 그래서 석유 가격도 지금 좀 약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S-오일도 좀 빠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석유 가격이 빠지는 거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전 세계를 짓누르고 있는 게 인플레다 보니까 WTI는 낮으면 낮을수록 좋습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런 뭐 WTI가 빠지면 아무래도 무역 지금 계속 적자가 이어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무역 적자도 좀 줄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석유값이 빠지는 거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미국 선물 같은 경우는 살짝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우 0.1%, S&P가 0.2% 정도 오르고 있는데 미국도 지금은 어떻게 뭐 섣불리 움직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일 거예요. 아무래도 이 CPI가 발표가 되고 난 다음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 아무래도 미국 증시 변동성이 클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좀 좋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계속해서 상승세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